오늘은 여름을 이기는 구운 가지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완성된 요리의 모습인데요. 어떠한 재료들을 사용하였는지 일단 재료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필요한 재료로는 가지 2개, 방울토마토 10개, 파슬리, 미니 파프리카 5개, 간장 2스푼, 사과식초 2스푼, 올리고당 2스푼, 참기름 2스푼, 불닭소스 1스푼, 튀김가루 6스푼, 감자전분 2스푼, 빵가루 3스푼, 물 2분의 1컵, 그리고 아보카도 오일 4스푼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함께 만들러 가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토마토를 방울토마토 10개 정도 준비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토마토를 2등분해서 좀 담아 놓을 그릇에 2등분하여서 담아줍니다. 토마토를 꼭지를 미리 떼고 다 정리해 놓은 토마토인데 이렇게 정리하고, 파프리카도 이제 꼭지를 정리하고 안에 씨를 빼줘서 2등분으로 이렇게 잘라놓고 꼭지를 살짝살짝 빼줍니다. 빼주고 나중에 씨는 한꺼번에 물로 한번 헹궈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꼭지를 살짝살짝 2등분하면서 떼어내 줍니다. 그래서 요 색깔을 좀 우리가 빨강, 노랑, 주황 이렇게 맞춰서 나중에 가지색, 가지의 보라색과 잘 어울리도록 이렇게 색깔을 맞춰 보았어요. 그래서 가지를 우리가 튀김 비슷하게 부쳐낼 거고, 나머지 얘네들은 이제 물을 씻어서 정리되는 이것들을 정리해서 2cm 간격으로 4분의 1씩 이렇게 일단 잘라놓고 2cm나 1.5cm 그 안쪽 간격으로 좀 썰어서 토마토 옆에 한 켠에 놓아둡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나중에 휘리릭 볶아낼 때 가지하고 잘 어울리는 색깔이 나오도록 색깔 구성을 이렇게 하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좀 잘라주고, 노란색, 주황색, 빨강색, 그리고 가지의 보라색까지 잘 어울려서 나중에 요게 이제 접시에 놓았을 때 예쁜 색깔의 모양으로 비주얼이 좀 뛰어나도록 이렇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지는 어슷썰기로 한 1cm 간격 정도로 어슷썰기 듬성듬성 썰어줍니다. 얘가 나중에 튀김옷을 입어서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낼 때 어느 정도 구워지면 이제 요리가 거의 마무리된 상태라 얘네들을 튀김옷을 지퍼백에다가 3스푼 정도 넣어주고 가지를 넣어서 지퍼백을 이렇게 공기가 안 통하게 잠근 다음에 섞어줄 거예요. 위아래로 흔들어주면 가지에 튀김옷이 잘 익어서 1차적으로 겉에를 좀 튀김옷이 좀 잘 이렇게 입혀지도록 흔들어 가면서 살짝살짝 공간을 마련하여서 가지를 옆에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지퍼백을 닫아서 치워주면서 튀김옷이 골고루 입혀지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1차 튀김옷을 했지만 액상 튀김옷을 2차로 한번 만들 거예요. 그래서 위에 한번 더 바삭하게 모양이 좀 나오도록 튀김가루를 여기에 물 반 컵을 넣고 튀김가루 3스푼 정도 넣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감자 전분도 2스푼 정도 넣고, 그리고 빵가루도 한 3스푼 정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대로 다 넣어주고 이렇게 섞어주면서 여기에 파슬리 가루랑 후추가루랑 소금 조금씩 해서 간을 살짝만 맞춰줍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일단 지퍼백에다가 섞어 놓은 1차 튀김가루 묻혀졌지요? 그리고 이제 액상으로 된 걸 감자 전분까지 넣어서 약간 농도를 조절하고 이제 프라이팬을 예열해서 여기에 아보카도 오일을 한 2스푼 정도씩만 넣어서 부쳐낼 거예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에 우리가 소스를 2스푼씩, 간장 2스푼, 그리고 사과식초 2스푼, 그리고 불닭소스 1스푼 이렇게 해서 1차적으로 액상을 먼저 넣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참기름 준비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참기름도 좀 넣어주고, 그리고 다진 마늘도 1스푼 넣습니다. 그리고 이게 불닭소스 1스푼 이렇게 넣고, 그래서 나중에는 올리고당까지 2스푼 넣으면 마무리예요. 그리고 참기름도 2스푼. 그러니까 여기에 일반적으로 들어가는 게 거의 1대1대1의 비율인데 불닭소스만 절반 정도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소스가 다 만들어지면 이제 프라이팬을 예열하고 팬 위에 아보카도 오일을 한 약 2스푼 정도 내외로 일단 넣고, 아까 1차 가지가 그 튀김가루 한번 입었잖아요. 그거를 위에 액상 지금 다시 만들어 놓은 요 소스에다가 다시 묻힙니다. 그래서 밀가루 양념해 놓은 거에다가 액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적당히 넣고 한 8개 정도를 뒤적뒤적 해가면서 프라이팬에 구워냅니다. 약간 노릇노릇하게만 구워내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어느 정도 열을 입으면 좀 바삭하면서도 이렇게 식었을 때는 쫀쫀한 느낌도 들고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타지 않게 약간 노릇노릇하게만 구워내시면 됩니다. 여기에 빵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도 들어요. 그래서 아까 봉투에 담아놓은 지퍼백에 있었던 나머지 가지도 다 꺼내서 앞뒤로 뒤적뒤적 해주면서 대충만 묻혀주고, 그래서 요게 이제 노릇노릇하게 한 판 구워지면 두 판째 요거 나머지를 구워내면 이제 가지 구이는 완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지를 대접시에 약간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놓아주는데 동일한 방향으로 놓아줍니다. 가지 위에 이따가 여기 아까 미리 준비해 놓은 그 양념하고 야채 있잖아요. 그래서 미니 파프리카하고 또 우리가 토마토하고 해서 함께 볶아낸 거를 양념에 휘리릭 볶아서 고온에 빨리 볶아서 위에 가지 위에 얹어낼 거예요. 그렇게 하면 우리가 완성인데, 가지가 이제 대접시에 채워질 만큼 다 구워졌어요. 그래서 구워진 거를 일단 위에 얹어 놓고, 자, 이제 두 번째로는 파프리카 다진 거하고 그리고 미니 토마토를 약간 수분을 날려주듯이 팬에서 살짝만 볶아주다가 우리가 소스를 넣어서 졸여줄 거예요. 이게 거의 완성된 마지막 거의 단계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아보카도 오일을 조금만 넣고 이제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을 좀 높여준 다음에 살짝살짝 볶아서 어느 정도 약간 불맛을 느낄 수 있을 정도의 토마토랑 미니 파프리카가 약간 불맛이 느껴지면 거기 위에 이렇게 소스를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넣습니다. 얘가 새콤달콤 매콤 막 이래요. 약간의 맛을 표현하자면은 우리가 약간 매콤한 칠리 소스의 느낌도 좀 납니다. 그런데 얘가 간장 소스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가지 위에 얹었을 때 아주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얘가 고온에 빨리 휘리릭 지금 볶아졌어요. 그래서 가지 위에 이렇게 얹어줍니다. 그래서 가지가 아까 바삭바삭하게 이제 구워진 가지 위에 구웠지만 가지가 약간 튀김의 느낌도 납니다. 그래서 여기 양념한 파프리카하고 토마토까지 얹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운 가지 샐러드이지만 약간 매콤하면서도 풍미가 아주 고급스러운 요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완성된 요리가 식탁에 놓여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 구운 가지 샐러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고 또 가족 간의 즐거운 대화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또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의 삶과 또한 가족들의 모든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